구약성경 시편 백사십육 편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읽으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굳게 하시는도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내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어느 믿는 가정에서 부부싸움을 한 다음에 꼭 찬송가를 부른다고 합니다. 싸움을 하고 화가 난 남편이 밖으로 나가면은 부인은 간절한 목소리로 어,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오 라고 하는 찬송을 부릅니다. 그러면 밖에 있는 동안 화가 풀린 남편은 멀리 멀리 갔더니 이런 노래를 부르면서 문을 두드립니다. 부인은 처량하고 곤하며 라고 이렇게 문을 열어준다고 합니다. 유머가 있는 이야기지만은 한 가지 배울 점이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 처하든 부부관계가 좋든 부부싸움을 했든 그 상황에 맞게 찬송을 부른다고 하는 점입니다. 누가 만들어낸 이야기에 불과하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떠한 처지에 어떤 형편에 있든지 찬송을 불러야 한다는 그러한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 예배 모임을 제외하고는 찬송을 부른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찬송을 부를 만한 기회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고 하는 말로 시작합니다. 할렐루야라고 하는 말은 천국 방언이어서 세계 어느 나라에 가서든지 할렐루야는 다 통용되고 이 세상뿐만 아니라 우리가 죽어서 천국에 갔을 때도 아마 할렐루야라고 하는 이 단어는 통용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할렐루야라고 하는 말은 자랑하다, 칭찬하다, 찬양하다, 노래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남편을 자랑하고 아내를 자랑하고 또 목회자를 자랑하고 성도를 자랑하면 이것이 할렐루야 하나님께 찬양을 돌리는 겁니다. 남에게 칭찬을 해줄 때 그것이 바로 할렐루야 하나님께 찬송을 돌리는 겁니다. 우리는 꼭 찬송가를 들고 삼백오 장을 불러야 찬송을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생각들을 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남을 자랑해주고 그 다음에 남을 칭찬해주고 그 다음에 남을 높여주고 할 때에 그것이 할렐루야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 찬양이 되는 겁니다. 또 할렐루야는 찬양하다, 노래하다 라고 하는 말로 너희들은 여호와를 찬양하라. 할렐루야라고 하는 말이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인상 깊게 받는 것은 뭐냐면 성경은 찬송으로 가득 찬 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 가운데 특별히 시편은 일 편에서 백오십 편까지가 전부 찬송입니다. 시편은 옛날 유대인들이 부르던 찬송가 책입니다. 시편에는 백오십 편의 찬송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에 보면 모세의 노래가 있습니다. 사사기 십오, 사사기 오 장에는 드보라의 노래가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에는 한나의 노래가 있습니다. 아가서에서는 솔로몬의 노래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예언서의 대부분이 바로 시문학, 성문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약에 와서도 누가복음을 보면은 마리아의 노래가 나옵니다. 이런 예수가 되게 해 주세요 하고 마리아 찬가가 나옵니다. 세례 요한의 부모 사가랴의 노래가 나옵니다. 첫 번 크리스마스 새벽에 하늘의 천군 천사가 하나님께 찬양을 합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성찬식을 거행하신 후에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시기 전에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셨다. 찬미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송을 했다는 겁니다. 겟세마네를 향하여 가실 때 십자가의 고통을 앞에 두고 우리 주님은 제자들과 함께 찬송을 불렀습니다. 예수님 시대 때는 지금처럼 찬송가, 음계가 발-, 나오지 않고 찬송가가 없었습니다. 그냥 시편을 가지고 찬송을 했고 자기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찬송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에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빌립보 깊은 감옥 속에 피를 흘리면서 쇠사슬에 묶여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하나님께 찬양을 불렀습니다. 신약의 마지막 요한계시록에도 천군 천사가 천국에서 영원토록 하나님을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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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찬송하고 있습니다. 천국에는 구원받은 성도들의 찬송 소리가 가득하다는 겁니다. 계시록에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면서 계시록을 마칩니다. 이처럼 성경은 온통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구약을 읽어보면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로부터 본격적으로 찬송을 잘하기 위해서 특별히 성가대를 조직했습니다. 당시 레위 사람 가운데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이 사천 명에 달했습니다. 그 사천 명 중에서도 특별히 찬송을 잘, 노래를 잘 부르는 사람들이 이백팔십팔 명이 있습니다. 당시 유명한 지휘자들의 이름이 성경에 나타납니다. 헤만, 아삽, 여두둔의 아들들은 유명한 구약시대의 성가대 지휘자였습니다. 여러분, 성가대 지휘자를 성경에 기록해 놓은 겁니다. 그때 당시는 성가대라고 하는 이름이 있기 때문에 성가대라고 부르지만은 그 성가대를 위해서 특별히 예복을 만들어서 그 예복을 입고 성가를 불렀습니다. 그 전통에 따라 지금 현대 교회에서도 찬양대에게 가운을 입혀가지고 거룩하게 구별되게 찬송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인류는 지금부터 삼천 년 전에 여러 가지 악기를 발명해서 찬송을 불렀습니다. 시편 백오십 편에 나타나는 악기의 이름만 보더라도 나팔, 비파, 수금, 소고, 현악, 퉁소, 제금 등 지금의 관현악단 같은 것을 구성해서 성가대가 같이 하나님께 찬송을 했습니다. 구약시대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에 찬송을 가장 중요한 순서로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때 그 성가대의 책임이 아주 중요한 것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찬송할 때는 이와 같은 준비가 필요한 것입니다. 예배에 있어서 찬송을 비롯한 모든 순서가 고르게 존중되어야 되고 모든 순서가 정성을 다해서 진행되어야 하는 겁니다. 왜? 사람에게 찬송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찬송을 올려드리기 때문에 자세나 성품이나 준비나 이 모든 것들이 성령 안에서 진행돼야 되고 준비돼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모든 예배 순서를 거룩하게 여겨야 하는 겁니다.
찬양대의 직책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찬송을 받으실 만한 분이십니다. 천지 우주의 진정한 찬송을 받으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찬송을 부르실 때도 바로 하나님께, 이곳에 임재해 계시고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속하신 그 하나님께 우리의 신앙 고백으로서 받은 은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이 찬송을 제물로 올려드립니다. 이런 마음 자세를 가지고 찬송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과 모든 만물이 찬송을 하지 않으면 안 될 위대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놀라운 업적과 사랑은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찬송은 인간의 최고의 의무와 특권의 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목적이 뭐냐? 바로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다는 겁니다. 새벽별이 노래합니다. 산천초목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런데 최고의 피조물인 인간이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의 최고의 목적이, 내가 살아가는 목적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제일 큰 목적이 무엇이냐고 세례문답 일 조 일 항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께 찬송함으로 그에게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찬송을 돌리지 않으면 최고의 의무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천구백십이 년 초호화 여객선인 타이타닉호가 미국을 향해 출항 중에 암초에 부딪혀서 서서히 침몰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배에는 세계의 가장 큰 부자와 사업가 등 천오백 명이 여행을 하면서 그리고 크리스마스 축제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세 시간 후에 이 거대한 여객선이 대서양에 침몰할 것이라고 하는 급보가 전해지자 모든 사람들이 사시나무 떨듯 떨면서 울고 불고 불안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런데 한 구석에서 어떤 사람이 조용히 찬송을 부릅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이 노래를 부릅니다. 이 찬송을 듣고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같이 손을 잡고 찬송을 부르다가 배와 함께 바닷속에 가라앉았습니다. 신비한 것은 찬송의 위력이라고 하는 것이 죽음의 불안과 공포를 몰아내고 영원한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찬송은 우리의 삶 가운데 참된 신앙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 자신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현대사회 속에서는 글을 써서 자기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께 내 신앙의 참된 신앙을 표현하는 겁니다. 바울과 실라가 어떻게 캄캄한 밤중에 빌립보 감옥에서 찬송을 부를 수 있었겠습니까? 참된 신앙이 그들의 마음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록 캄캄한 감방이지만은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셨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참된 신앙생활을 하고 싶으시면 언제나 감사와 기쁨으로 찬송을 생활화하시기를 바랍니다. 찬송을 통하여서 본인이 은혜를 받습니다. 찬송을 하면 근심과 걱정이 사라집니다. 불평과 불만도 잊어버리게 됩니다. 시험도 이기게 됩니다. 찬송을 부르면 마귀가 놀라서 물러갑니다. 찬송을 하면서 일하면 더 즐거움으로 일할 수가 있습니다. 찬송을 틀어놓고 공부하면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은 구원을 잃어버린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가 되면 그 구원은 결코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죄를 지을 때 잃어버린 것이 있습니다. 무엇을 잃어버리냐면 구원받은 감격의 즐거움을 잃어버린다는 겁니다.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지만 구원받은 기쁨과 감격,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대한 감사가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구원받았지만 기쁨으로 신앙생활을 못하는 것이 뭐냐? 우리 마음속에 진정한 찬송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 마음의 상태가 고갈되어 버렸습니다. 남을 배려할 여유가 없습니다. 다윗은 이러한 상황에서 뭐라고 고백하고 있느냐면 주님께서 주신 이 즐거움을 거두어 가지 말라고, 뭐 구원을 거두어 가지 말라 이런 얘기가 아니고 주님께서 주신 이 구원받은 감격과 즐거움을 거두어 가지 마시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왜 예수를 믿습니까? 물론 구원받는 것이 목적이지만 구원받은 사람들은 구원받은 기쁨과 감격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예수 믿는 이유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구원받은 기쁨과 감격은 어디에서 옵니까? 찬송을 통해서 온다 그 말입니다. 자신의 입술로 주님을 다시 한번 찬송하고 싶다고 다윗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존 번연의 천로역정을 읽어보면 주인공 기독도가 고난과 질곡에 빠질 때마다 제일 먼저 겪는 어려움이 찬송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제일 어려운 일이 뭐냐? 여러 가지 관계 속에서 부딪히는 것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 때문에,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인간관계 때문에 잃어버리는 것이 찬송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어려운 궁지에서 빠져나오면 제일 먼저 찬송을 하고 다시 길을 떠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한번 천로역정이라고 하는 책을 한번 사서 보세요. 저는 중학교 이 학년 때 이것을 읽고 새벽 예배를 얼마나 열심히 다녔는지 모릅니다. 그때 목사가 되겠다고 꿈을 막 무르익을 때, 물론 초등학교 때부터 목사가 되겠다고 기도하고 작정을 했지만 천로역정 이 책을 보고 그 생각이 확실하게 더 굳어졌습니다. 우리 이 세상 장망성에서 저 천국으로 가는 과정을 이 기독교라고 하는 젊은 청년을 통해서 그 여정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천로역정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기독교의 고전 중에 고전입니다. 근데 가장 큰 어려움은 뭐냐? 천국을 향해 나아가면서 찬송을 잃어버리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 가운데 다시 찬송을 회복하고 나가다 어려움이 있으면 또 찬송을 잃어버리고 방황하고 또 길을 잘못 잃어가지고 그 속도가 늦게 되고 엄한 길로 가게 되고 또 찬송을 회복하면서 바른 길로 찾아가서 또 천국을 향해 나아가고 하는 우리 인생의 신앙의 지도를 다 그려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못하고 죄를 지으면 찬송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구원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찬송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성도가 찬송을 잃어버렸다는 것은 구원의 감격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구원의 즐거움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살맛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울증이 생기는 겁니다. 찬송을 잃어버렸다면 다시 구원의 기쁨을 회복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에 와서 열심히 정성을 다해서 큰 소리로 찬송을 해야 됩니다. 또 집에서도 열심히 찬송을 불러야 됩니다. 근데 교회에 와서 찬송을 안 부르는 사람은 집에 가서도 절대로 찬송을 부를 수 없다는 겁니다. 집에서 혼자 찬송 부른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찬송을 우리가 열심히 부르도록 힘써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의 측정계는 바로 찬송이 있는가 없는가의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신나고 기쁜 일이 있으면 자기도 몰래 이렇게 노래가 흥얼흥얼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만 가지 은혜, 셀 수 없는 많은 은혜와 축복을 공급받았는데 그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습니까? 돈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습니까? 내 몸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습니까? 물론 그런 것도 중요한 제물이 될 수 있지만은 모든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찬송을 많이 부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장 깊은 사랑의 표현은 찬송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찬송가 가사 가사를 음미해 볼 때 얼마나 그 가사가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평안이 되는지 모릅니다. 하루에 내가 열 장, 스무 장 찬송을 불러야 되겠다. 이것은 어리석은 짓이에요. 한 장을 불러도 열 번, 스무 번 반복해서 불러보세요. 그러면 이슬비가 내려서 옷, 옷 젖는 줄 모른다듯이 찬송을 열 번, 스무 번 반복해서 부르면 그 음과 가사가 자기 영혼 속에 스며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찬송과 내가 하나가 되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찬송을 많이 불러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입으로 찬송을 불러야 하지만 마음으로 찬송을 불러야 합니다. 직장 생활하면서 다른 사람 앞에서 찬송을 많이 부를 수가 없잖아요. 마음으로 불러야 됩니다. 남편이 또 불편할 수 있잖아요. 자식들이 잔소리할 수 있잖아요. 마음으로 불러야 됩니다. 마음에는 언제나 시온의 노래, 찬송이 있어야 합니다. 내 마음에 시온의 노래가 있을 때 우리는 세상의 유혹을 이기게 됩니다. 주를 찬송하는 마음에 남을 미워하는 생각이 침범하지 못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찬송하는 마음에 악한 생각이 들어오지 못하는 겁니다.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다. 성도들과 좋은 원만한 교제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찬송을 불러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왜 우리의 마음속에 찬송이 없습니까? 마음속에 걱정과 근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이것이 인생의 목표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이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목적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잃어버리면 우리의 마음이 가시와 엉겅퀴가 무성해집니다. 남에게 상처를 주는 언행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영혼을 깨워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마음으로 노래하며 찬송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어떠한 환경에 처하든지 평안할 때도 찬송하고 괴로울 때도 찬송하고 기쁠 때도 찬송하고 슬플 때에도 건강할 때도 심지어는 병중에 누웠을 때도 찬송을 불러야 합니다. 의학적으로 찬송이 환자를 치유하는 데 큰 효과를 나타낸다는 연구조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노래치료, 미술치료, 음악치료, 뭐 웃음치료, 아주 온갖 치료하는 그런 방법들이 다양하게 발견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찬송을 부를 때 치유가 일어납니다. 노래하는 마음은 건강에 유익합니다. 찬송하는 마음은 담대합니다. 이사야 십이 장 이 절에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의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하나님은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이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의 힘이시고 나의 찬송이시고 나의 구원이시라는 겁니다. 찬송하는 마음에는 모든 두려움과 염려가 사라지게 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불같은 핍박과 환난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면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의 마음속에 찬송이 언제나 울려 퍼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붙잡혀 원형경기장으로 끌려가면서도 하나님 앞에 찬송을 불렀습니다. 찬송을 통하여 역경과 어려움을 돌파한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날마다 날마다 찬송을 불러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어느 목사님이 개척교회 할 때 쓴 간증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농촌 마을에 자그마한 교회를 세웠는데 중고등부 학생들 이십 명을 전도해가지고 교회를 꾸려나갑니다. 연말이 되자 성탄절 새벽송을 위해서 학생들에게 찬송가를 부지런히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벽송을 돌 때마다 교인들 집 앞에 가서는 기쁘다 구주 오셨네를 불러라. 불신자들 집 앞에서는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이 노래를 힘차게 불러라. 마을을 다 돌면서 새벽송을 부르고 마지막에 무당집 앞에 멈춰섰습니다. 징을 치는 소리, 꽹과리를 치는 소리, 막 굿하는 소리가 막 시끄럽게 새벽까지 이어졌습니다. 무당집 앞에서 기쁘다 구주 오셨네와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을 그냥 힘차게 막 찬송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요란하게 징을 치는 소리가 갑자기 뚝 멈췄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겁에 질린 막 표정으로 막 뛰쳐나와서 고래고래 고함을 지릅니다. 굿하는 집에 웬 찬송가요? 이제 우리 집은 다 망해버렸어. 막 그러면서 막 욕을 하면서 가슴을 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왜 그러시냐고 그랬더니 찬송가 소리가 들리자 춤추던 무당과 앉아서 징을 치던 무당들이 그냥 쓰러져 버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이거? 하나님의 영이 더러운 악한 귀신의 영을 물리쳐버린 겁니다. 그 일로 인하여서 그 집이 예수 믿고 다 구원받았다는 그러한 간증을 제가 쓴 기록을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찬송 중에 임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찬송 중에 마귀도 물러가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에 불편하고 아프고 상처가 있고 불편하면 찬송을 마음껏 부르세요. 그럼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이 옵니다. 풍랑이 잠잠해지듯이 원수 마귀가 물러가듯이 여러분 마음속에 평안이 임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면서 때로는 괴롭고 힘든 일이 생겨도 여전히 찬송을 불러야 합니다. 평안할 때도 괴로울 때도 기쁠 때도 슬플 때도 건강할 때도 병들었을 때도 찬송을 불러야 합니다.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에 보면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그리고 사 절에 보니까 야곱이 잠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을 수백 번 수천 번 불렀지만 여러분, 내 일생 소원이 찬송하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대해 본 적 있습니까? 숨질 때까지 힘써야 할 것이 찬송이라고 여러분 기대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내 삼십삼, 삼백삼십팔 장을 기록한 작사가는 내 일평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찬송하며 주께 나가는 삶, 평생 소원이 찬송하며 살게 하옵소서. 숨질 때까지 찬송하며 살게 하옵소서. 이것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참된 성도의 모습입니다. 시편 백십오 편 팔십팔 절에 보니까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러분 오늘 이 설교를 듣는 이 순간부터 숨질 때까지 여호와를 찬송하는 삶을 사시기로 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밥 먹을 때 짜장을 먹을까 짬뽕을 먹을까 이것까지 또 싸우고 신경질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살아계신 하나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때때로 희미해져가는 내 영혼을 향하여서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러분 한번 힘차게 외쳐봅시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야, 가슴을 치면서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예, 그게 복입니다, 여러분. 건강의 축복이요, 정신적인 축복이요, 가정의 축복이요, 자손이 잘 되는 축복입니다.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라고 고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호흡 있는 동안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이 시간 찬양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일평생 찬송하게 하시고 숨질 때까지 찬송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메마른 우리의 심령 속에 엉겅퀴와 가시로 가득 찬 우리 심령 속에 성령의 불로 태워 주시옵시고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죄를 이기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나쁜 행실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쓰임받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며 할렐루야 여호와께 찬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찬송을 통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